이월 이십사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출애굽기 칠 장, 누가복음 십 장, 욥기 이십사 장, 고린도전서 십일 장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칠십 인을 둘씩 짝지어 각 지역으로 보내십니다. 그들을 보내시는 목적이 오 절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오 절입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조금 덧붙여 설명해 보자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샬롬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겠지요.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샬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좀 더 설명해 보자면 내가 그 예수로 인해 어떻게 평안을 누리는지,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누리는 평안이 그들의 소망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야 하겠지요. 칠십 인이 다시 예수님께 돌아와서 말합니다. 십칠 절 하반절입니다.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이 말과 관련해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본문의 말씀과 방금 읽은 마태복음의 말씀을 비교해 보면 이렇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무엇을 했다는 사실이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결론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 한다는 것이고, 누가복음 본문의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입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고 그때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땅에서 어떤 업적을 이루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로 앞에서 아론이 지팡이를 던져 뱀이 되게 했지만 바로의 현인들과 마술사들도 같은 일을 행합니다.
또한 애굽 사람들의 생명의 근원이 되는 나일강의 물을 피로 변하게 했지만 애굽의 요술사들도 같은 일을 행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만큼 능력이 있는 다른 신이 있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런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첫 번째, 능력 행함이 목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애굽의 요술사들을 통해 이 일을 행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 이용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저 놀림거리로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쉽게 듣지 않을 것이라고. 그리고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방법이 바로의 요술사들도 같은 능력을 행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와 아론이 집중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동시에 우리가 깨달아야 할 진리가 무엇입니까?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뿐이고 또한 결과가 어찌 되었든지 우리의 이름이 순종함으로 하늘에 기록된 사실을 기뻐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그나라교회 성도 여러분, 승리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 땅에서 어떤 업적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설령 그것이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나를 죽이고 하나님께 순종함에 있고 이것을 기뻐함에 있는 줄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